안녕하세요. 기분좋은농부입니다. 국산 생목이버섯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튼실하게 컸습니다. 이제 곧 수확합니다. 맛있는 목이버섯, 그리고 몸에 좋은 목이버섯, 장 청소, 미세먼지, 또 황사 그런 것까지 싹 없애줍니다. 처음에 보여드린 것은 거의 형체도 알 수 없었죠? 굉장히 작았습니다. 여기 들어와 있는 게요, 톱밥배지인데 육천 개가 들어와 있어요. 이월 말경에 들어왔습니다. 한 오십 일 정도가 넘었습니다. 아직 수확을 못하고 있어요. 배지가 들어오게 되면 빠르면 삼십 일에서 늦으면 사십 일 정도, 그 정도가 가장 일반적인 수확 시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많이 늦었어요. 작년하고 굉장히 다른 특징이 뭐냐면 새벽 기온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낮 온도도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목이버섯이 크는데 굉장히 지장이 있었습니다. 목이버섯은 온도가 높아야 되거든요. 적정 온도가 야간에 십 도 이상이 돼야 돼요. 근데 계속 낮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지금 오 도까지 떨어졌어요. 이러면은 목이버섯이 새벽에 자라질 않고 굉장히 움츠리게 됩니다. 자, 움츠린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 목이버섯이 이렇게 꽃처럼 뭉쳐져 있어요. 지금 목이버섯이 제대로 성장하는 과정 자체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크지를 못하고 계속 뭉쳐진 거예요. 움츠린 거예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주된 이유는 저온하고요, 물이 부족할 경우에 이런 현상이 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목이버섯의 특징이라든지 성분이라든지 그런 것이 없어지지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목이버섯의 특징은 이런 모양은 아니다. 조금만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이제 그런 모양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날씨만 따뜻해지면요, 한 십 일 후, 빠르면은 오 일 이제 본격적인 수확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은 기분좋은농부가 너무 바빠질 것 같아요. 몸에 좋은 농산물을 여러분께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지금 현재 목이버섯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안에도 아주 작게 지금 있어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원래는 이런 현상이 있으면 안 돼요. 톱밥하고 비닐하고 완전히 압착이 돼야 되거든요. 그 압착이 안 되면은 공기층이 생겨요. 공기층이 생겨서 구멍이 없는데 속에 이제 눈이 생긴 경우, 이렇게 이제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걸 나오게 하려면은 커팅을 하든지 아니면 구멍을 뚫어주든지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많은 아쉬움으로 좀 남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비닐하고 톱밥하고 공기층이 좀 있어요. 비닐이 떠 있다고 하는 그런 현상이에요. 비닐이 떠 있기 때문에 속에 지금 이렇게 물길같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아침 해가 떴는데 아직까지 온도가 십 도가 안 올라가요. 굉장히 춥습니다. 이럴 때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물을 많이 줄 때 온도가 낮게 되면은 녹조 현상이 생깁니다. 낮에는 환기시켜주면서 다 말려야 돼요. 완전히 부서질 정도로 그렇게 말려야 돼요. 그리고 저녁 새벽에 물을 주면서 다시 크게끔 해줘야 되는데 낮에 완전히 안 말려주면 안 돼요. 날씨가 춥고 요즘 지금 습도가 높다 보니까 완전히 마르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물 양을 줄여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목이버섯 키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목이버섯은 정말 예민해요. 잘 관리를 해야 맛있게 식탁 위에 올려드릴 수 있는 목이버섯을 제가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몸에 좋은 목이버섯이 이제 곧 나갑니다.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기분좋은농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